까꿍. 오, 꽁이다, 꽁. 꽁이다. 깜짝 놀랐지? 자, 여기는 밧줄로 쳐서 못 들어갑니다. 밧줄 없는 곳으로 출발. 가자. 이쪽으로. 곰돌이도 거기 밧줄 있어. 여기는 포기해. 이쪽으로 와. 안 돼. 옳지. 이쪽으로 가자. 이리 와. 옳지. 아, 착해. 가자, 가자. 가자. 와, 파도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이제 또 어디로 갈까요? 또 갈림길이네. 어디로 가고 싶어? 니네 가는 곳으로 엄마 따라갈게. 가자. 어디로 갈 거야? 위아래, 위아래. 어디 갈까? 오, 오른쪽으로 갈 거야. 가자, 가자. 가자. 땅이 촉촉하게 젖어서 걷기가 아주 좋아요. 가자. 우리 모카 안 보이네. 어쭈. 가자. <laughs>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, 신나. 아이, 신나. 아이, 신나. 거기서 장난치면 떨어집니다. 거기서 장난치면 아래로 대굴대굴 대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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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릅니다. 까꿍. 우리 다미 까꿍. 우리 모카, 우리 곰돌이 어디 숨었어? 까꿍. <laughs> 아이, 신나. 궁뎅이가 그냥 실룩실룩 하시네요. 응? 너무 신나서.